안녕하세요. 2D치과 SR실 박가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앞니에 대한 장인정신 2D치과 대표 김현모 원장입니다.
네, 오늘 저희 뭐 하는지 알고 오셨나요?
대충 키워드만요. 투스젬.
다꾸라고 다이어리 꾸미기가 요즘 유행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우리 치과에서만 할 수 있는 블랙 필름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블꾸를 해볼 거예요. 블꾸. 블랙 필름 위에도 투스젬이 가능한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블랙 필름 위에 투스젬을 제거할 때 필름에 손상이 가는지 안 가는지 이런 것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걸 한번 영상으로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네.
대표님이 원하는 디자인으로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보통 이런 거 어디서 해요? 아, 투스젬만 하는 샵이 따로 있어요? 오.
치과 의사님들께서 하시는 게 아니라 면허가 없으신 분들이 종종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 투스젬 같은 경우에도 치과가 아닌 곳에서 해도 상관이 없는지 그런 것도 궁금해가지고
저는 이제 법 전문가가 아니라 잘 모르겠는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안 되지 않을까 싶은데, 왜냐면 우리 치과 안에서도 워낙 그런 법들이 되게 까다로워서 면허가 없는 사람들이 구강 안을 응대하면 잘못하면은 법적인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조심하거든요. 모르죠. 또 그 범위에 따라서 그게 허용되는 구간이 있을지는.
저희 대표님의 심미적인 감각을 따라서 한번 어떻게 디자인하는지 제가 봐도 될까요?
뭐 이렇게 많아?
불꾸니까 어떻게 꾸밀지 또 디자인도 해야 되고.
저 같으면 저는 이렇게.
아, 딱 그 두 개만. 아, 엄청 심플하네요.
아니, 평소엔 잘 안 보이다가 웃었을 때 이렇게 갑자기 어디서 반짝거리는 게 플링, 어, 뭐지? 쳐다볼 수 있게 되는? 이게 나은 것 같고. 아, 왜 이건 아니에요? <laughs>
이런 식으로 화려한 스타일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렇게 웃었을 때 여기 밑에가 이렇게 포인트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알았어, 알았어. 해볼게요. 아니, 그럼 재료가 너무 부족한데? 재료 자체가 다른데요? 거기 뭐 하트도 있고 그렇더만. 네, 아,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지. 저도 해본 적이 없으니까 투스젬 하는 분들이 뭘로 붙이는지 모르겠는데 보통 어쨌든 레진 계열의 접착제로 붙이게 돼 있어요. 교정장치 붙일 때랑 비슷하거든요. 요겁니다. 교정장치 붙이는 레진. 아, 근데 이게 어려운 게 교정장치보다 훨씬 작네요. 준비해준 재료가 잡기가 힘들어요. 얇아서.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지. 요 레진으로 바르면 일단 이렇게 고정은 되는데 좀 빛을 비춰서 굳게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요 자리에 딱 붙어 있어요. 이거 눈부셔서 원래는 가리는데 어차피 모니터로 보시는 분들은 상관없으니까. 그러면 이거 건드려봐요. 잘 안 떨어질 거야, 그래도.
완전 딱 붙어 있어요.
절대 우리 가게를 다시 찾아주지 않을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아, 2D를 만들라고 했는데
2D면 숫자 2랑 네. 아, 맞아요.
고개를 못 들겠네요.
대표님, 그 투스젬을 많은 분들이 본인 자연치 위에 하시거든요.
네.
블랙필름 위에 한다기보다는. 그럴 때 자연치에 뭔가 이상이 있거나 그러진 않을까요?
그렇진 않을 것 같은데, 왜냐면 아까 우리 하면서도 얘기했듯이 교정장치 붙였다 뗄 때도 문제 생길 만한 요소는 크게 없거든요. 다만 그거를 너무 오랫동안 붙여놨을 때 구강건강 관리가 잘 안 되면, 위생관리가 잘 안 되면 그 테두리로 썩는 경우가 있어요. 교정장치도. 이제 그런 경우
레진이라는 접착제를 이용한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그 레진을 뗄 때 뭔가 자연치가 삭제가 안 되는지.
네. 보통 삭제된다고 얘기하진 않아요. 레진 강도랑 우리 자연치 강도는 너무 차이가 커서 레진이 훨씬 부드럽거든요. 그러면 레진만 갈리는 기구가 있어요. 그럼 그걸로 부드럽게 살살살살 하면 자연치 손상은 거의 일어나진 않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그거를 너무 세게 사용하면 당연히 손상이 가거든요. 그러니까 하는 사람의 그거 스킬도 중요해요.
블랙필름에 한번 이렇게 붙여봤는데 블랙필름 위에 투스젬을 제거할 때는 괜찮을까요?
네, 네, 네. 요것도 똑같죠. 근데 더 세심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자연치보다 블랙 필름이 뭐 강도 면에서는 더 강하지만 표면에 뭐 우리 색깔 입힌 거나 그런 섬세한 작업들이 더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게 훼손되면 색깔이 변하거나 스크래치가 보이거나, 근데 그렇게 되면은 신경 쓰이고 다시 이거 교체해야만 다시 회복할 수 있기 때문에,
블랙필름 위에는 사실 투스젬을 안 하는 게 제일 좋은 거네요.
안 하면 아무 일이 안 생기니까 제일 좋겠지만 하고 싶은데 하지 말라 하는 건 조언이 되지 않을 것 같고, 해도 되는데 제거할 때 조심해야겠죠.
저희 2D치과가 심미치과로 전국적으로 이름을 많이 알리고 있는데 심미치과인데 투스젬 시술은 왜 안 하나요? 라는 질문도 있었어요. 저희 유튜브 댓글에.
네.
어떻게 답변을?
그 생각을 제가 예전부터 한 번씩 했었거든요. 투스젬도 그렇고 그리즐 맞나? 앞에 막 힙합 하는 분들 끼는 거, 그것도 다 치과에서 만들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다 생각했는데 제대로 할 수 없을 바에는 안 하는 게 낫겠다 하는 거를 방금 느꼈습니다. <laughs> 근데 마우스피스는 만들고는 있거든요. 운동선수들을 위해서. 왜냐면 그거는 이제 그렇게 해주는 데가 많이 없어서 저희 치과를 많이 찾아주셔서 하고 있는데, 이제 나머지는 좀 그래도 심미적인 게 더 중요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 잘하시는 분들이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무삭제 라미네이트 블랙필름과 앞니 교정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질문하실 부분이 있다면 유튜브 댓글이나 카카오톡 상담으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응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2D치과 박가연.
김현모 대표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